국내 최초 집사성장 프로젝트 젊은집사TV의 서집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집사입니다. 오늘은 오래오래 준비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성경 공부 첫 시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 첫 시간은 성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10가지에 대해서 준비해봤고요. 총 3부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1부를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매번 말씀을 보고 큐티를 읽는 것들은 꾸준히 하고 있는데 성경 공부를 통해서 본인의 성경적인 지식을 더 올리고 또 그 향상된 지식을 통해서 더 큰 믿음으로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아주 기초부터 고급 레벨까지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오늘부터 해서 성경 공부 잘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10가지 지금부터 보시죠. 여기서 잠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우리 지금 한번 해봐요. 감사합니다. 네, 성도라면 알아야 하는 10가지 그 첫 번째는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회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봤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묻고 싶습니다. 먼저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입니다. 바로 예배를 드리는 장소이기 때문에 매우 거룩하고 우리가 잘 관리해야 되는 것은 우리 성도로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집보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전을 위해서 더 노력했던, 그 전을 위해서 더 많은 생각을 했던 다윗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도 교회를 위해서 더욱더 희생하고 교회를 위해서 더 먼저 노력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대하서 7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전을 삼았으니 라는 말씀도 있고요. 에스라 6장 3절을 보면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전의 고는 60규빗으로 광도 60규빗으로 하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두 말씀마다 시대는 다르지만 솔로몬 시대와 우리 고레스 왕 원년의 그 시대마다 다 하나님의 전을 따로 독립되게 짓고 그곳은 좋은 곳으로 지어서 하나님이 그곳에서 만나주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예배는 아무 장소에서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장소에서 우리 예배당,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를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또한 마태복음 21장 13절 말씀으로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곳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엄청나게 화를 많이 내시면서 거기에 있던 성전 안에 있던 우리 비둘기를 파는 자나 돈을 바꾸는 자나 이런 분들을 내쫓으신, 화를 엄청나게 내신 그런 일이 딱 한 번 있습니다. 그 말을 본즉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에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아주 중요한 우리의 영적 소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러한 세상 것들로 채워와서 교회에서 활동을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다. 오직 하나님을 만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게 교회라는 말입니다. 네, 좀 더 우리 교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교회에서는 무슨 일을 하는 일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총 5가지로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알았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소라는 거 아시죠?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만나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하고 교제합니다. 그렇죠? 교회에 모이면 떡을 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통해서 서로가 권면해주는 그런 좋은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웃에게 봉사합니다. 그래서 교회 바깥에 소외되어져 있는 사람들이나 어려운 사람들 주위에 있는 돌아보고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 봉사하는 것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근데 요즘은 이런 교회에 해야 되는 일들을 잊은 채 여러 가지 정치나 문화나 경제나 비즈니스 이런 쪽으로 교회의 방향을 바꾸고 있는 데들이 너무 많아서 좀 슬플 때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가장 교회다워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에서 하는 일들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시고 생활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교회 구성원들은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교회 구성원에는 먼저 교역자라고 볼 수 있는 분들이 계세요. 제일 중요한 우리 담임 목사님, 우리가 섬겨야 되는 또 우리 부목사님, 또한 우리 전도사님, 또는 선교사님처럼 교역자, 우리 있는 성도들을 가르치시고 권면하고 또 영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을 바로 교역자라고 하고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바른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을 많이 실어줘야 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역할입니다. 또 그러면 성도도 있습니다. 성도에는 우리 장로님이라는 또 분도 계시고요. 권사님도 계시고 우리 안수 집사님도 계시고 우리 서리 집사님이라고도 계십니다. 똑같은 집사 아니냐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안수 집사님은 이제 한번 안수 집사님이 되시면 계속해서 되지만 우리 서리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뭐 목사님이나 그 교회 사정에 따라서 어떤 교회는 기간을 두고 뭐 2년 서리 집사, 1년 서리 집사 이런 식으로 끊어서 하는 경우들도 많다고 합니다. 다음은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교회에서 자주 쓰는 용어는 우리가 뭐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자주 쓰는 용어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 할렐루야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렇게 이제 인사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아주 좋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만나면 교회에 앉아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아멘, 이렇게 아멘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 결혼식을, 우리 기독교식의 결혼식을 가도 아멘, 또 우리 성경 말씀을 들어도 아멘 많이 하는데 이거는 바로 맞습니다. 저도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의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말씀 들을 때 우리 많이 아멘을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샬롬이라고 많이 쓰는데 샬롬은 평강 혹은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을 교회에서 자주 쓰는데 우리가 잘 알고 써야 이것도 더 기쁘게 쓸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게 우리 교회에 대해서 기본적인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크게 두 번째, 바로 성경에 대해서도 저희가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대해서 얼만큼 알고 있는지 모르지만 성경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은 도대체 무슨 책일까요? 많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이 물어보곤 합니다. 도대체 성경은 뭐야? 누가 쓴 거야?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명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그런 모르는 자들에게도 알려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성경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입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누구보다 잘 아실 거예요. 아직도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많이 읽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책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우리 기록한 책인 만큼 하나님의 그 뜻과 그 섭리가 우리 말 성경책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을 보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것을 위해서 틈틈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성경 보고 있죠. 성경 큐티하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3번은 성경은 교훈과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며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가르쳐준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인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지혜를 알려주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게 바로 저희 젊은집사티비가 처음 세워질 때에 저희에게 줬던 인사이트를 줬던 아주 중요한 핵심 말씀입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있게 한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도 성경을 같이 열심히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네, 성경에 대해서 조금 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성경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져 있냐? 먼저 구약 39권, 신약 27권 너무 잘 아시죠? 총 66권이라 어렸을 때 이걸 노래로 많이 외우기도 했는데요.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39권을 다 외우고 있는데 39권, 27권에서 66이 있다. 자, 기록된 기간이 얼마나 걸렸냐? 구약은 자그마치 1500년이 걸쳐서 우리 말씀이 모여져서 만든 구약이고요. 신약은 100여 년 정도의 시간이 동안 우리가 써진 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기록 인원은 우리 구약은 28명이 구약을 나눠서 집필을 하고 그것을 모아서 이제 구약이 됐고요. 신약은 8명의 집필 인원이 있다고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쉽겠네요. 네 번째, 그럼 기록자들의 직업은 뭐냐? 농부, 왜죠? 목자, 음악가, 세리, 어부, 의사, 왕, 사도, 선지자. 이 말은 무엇인가요? 기준이 없습니다. 기준이. 저는 이 점이 되게 은혜가 됐고요. 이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감동으로 쓴 거기 때문에 사람이 꼭 교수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자는 본인이 배운 게 솔직히 말하면 농부가 얼마나 글을 잘 쓰면 잘 쓰겠습니까? 하지만 농부라서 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감동으로 지혜를 받아서 쓴 거기 때문에 이런 농부나 목자들도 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록자의 직업이 굉장히 특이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 말씀 찾는 방법 어떻게 찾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성경은 66권은 장과 절로 나눠져 있습니다. 몇 장, 몇 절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장과 절로 찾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3장 16절, 요 3, 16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한복음 3장 16절이다. 이렇게 약어로 우리 교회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는 법이 있고요. 페이지로 찾는 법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가보면 구약 200페이지요, 신약 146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책을 보시면 위에나 아래쪽에 페이지 쪽수가 나와져 있습니다. 근데 구약 쪽 페이지가 다시 1부터 되어져 있고 신약 쪽부터 다시 1부터 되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약자로 찾는 방법입니다. 창이라고 써있으면 우리가 창세기, 마는 마태복음, 막은 마가복음 이런 식으로 성경에는 다 약어로 표현이 되어 있고 그거를 알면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신자들이 왔을 때는 되도록이면 페이지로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신약 몇 페이지 이런 식으로 알면서 점점 늘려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예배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예배 순서를 또 우리가 기본반이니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어느 순서에 따라 드리냐? 예배 순서는 교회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대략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묵상 기도를 하게 되죠. 묵도를 하게 됩니다. 눈을 감고 한 주 동안에 나의 죄를 또 회개하면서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제가 지금부터 빨간색으로 표현한 거는 자리에서 아마 일어나서 하는 교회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현했고요. 신앙 고백을 하는 시간을 하는데 대부분 교회에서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세 번째, 우리 교독문이라고 해서 찬송가 뒤에 있는 교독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자와 성도들이 주고받으면서 말씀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그걸 이제 교독문을 하고요. 네 번째, 대표기도라고 해서 성도를 대표하여 한 사람이 나와서 교회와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고 성도들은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기도에 함께하는 게 바로 대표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우리 큰 교회나 교회들에서는 우리 교회의 중역이신 권사님, 장로님 이렇게 이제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이 주로 대표기도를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성경 봉독을 합니다. 그래서 설교 본문을 앞에 있는 사회자가 함께 낭독을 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는 찬양단입니다. 찬양단이 찬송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반 교회에는 성가대와 찬양대가 준비되어 있고 또 한 주 동안 열심히 준비한 걸 가지고 찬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도 참고로 찬양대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설교 말씀입니다. 가장 우리 예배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게 바로 이 설교 말씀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우리 성도들에게 전달해주는 아주 귀하고 복된 시간이다. 그래서 이때 절대 졸지 말고 말씀 하나도 놓치지 말고 가슴팍에 팍팍 심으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헌금입니다. 헌금. 헌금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그냥 넘어가지만 뒤에 따로 헌금만 다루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특히 헌금을 그냥 일반적으로 교회에 돈을 낸다, 내가 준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그건 반드시 해야 될 겁니다. 반드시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똑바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시고 내 헌금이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알고 헌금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건 제가 뒤에서 더 말씀을 드리겠고, 우리 예배 순서에도 들어갈 만큼 중요한 시간이 헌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주기도문이라고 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에 하나님께서 기도는 이렇게 한다 해가지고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교회들이 주기도문을 마지막 부분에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축복기도입니다. 우리 중요한 시간이죠. 축도라고도 많이 써있어요. 주보를 보시면 예배의 마지막 순서로 목사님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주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두 팔을 벌리고 계셔요. 대부분 목사님들이. 그래서 축복해 주시는 기도를 마지막에 해주시고 우리가 진행이 마지막 종료가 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 들으면 어렸을 때 전 되게 좋았습니다. 왜? 끝나니까. 예배가 끝났다 생각을 하니까 어렸을 때는 매우 좋아했던 그런 구절입니다. 네, 이렇게 1, 2, 3 해서 첫 번째 교회, 두 번째 성경, 세 번째 예배 순서까지 우리가 오늘 배워봤습니다. 우리 이어서 젊은집사 복습 퀴즈를 통해서 앞에 배운 것들을 한 번만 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머리에 쏙쏙 남을 겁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교회에서 사용하는 단어 중에 평강이 있을지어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은 있다고 제가 했습니다. 자, 아멘, 할렐루야, 샬롬 세 개 중에 뭘까요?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샬롬이고요. 자, 두 번째 질문 바로 가겠습니다. 구약 성경의 기록 인원은 몇 명일까요? 이건 아까 기억력 테스트입니다. 이거 꼭 알 필요는 없는데 우리 구약과 신약에 기록된 사람이 있다. 정답은 28명. 구약 성경을 기록한 인원이 28명입니다. 세 번째 질문.
예배 순서 중에 절기예물, 주일예물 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우리는 무엇이라 한다? 너무 쉽죠. 하나, 둘, 셋. 헌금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매우 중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경 명언입니다. 오늘의 성경 명언은 성경을 묵상하고 진리에 순종하는 것보다 중대한 사역은 없다. 워렌 위어스비라는 성경 명언입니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성경을 묵상하고 우리가 진리에 순종하는 것은 어떤 사역보다 중요하다라고 말한 것처럼 오늘 배운 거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혹시 처음 교회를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이 있으면 알려주시고 전달해 주시면 아주 좋은 저희가 교육용 자료가 오늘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주위에 자녀분들이 계시거나 아직 어린 주일학교 애들이 있으면 이 우리 영상을 좀 같이 공유해 주시면 훨씬 쉽게 성경 공부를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관련된 내용에 어떻게 조언해 주실 분들이 있으면 댓글도 좋고요. 제가 유튜브 밑에 이메일도 적어놨습니다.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이 성경 공부 우리 놓지 말고 주님 만날 그때까지 끝까지 공부해서 큰 그릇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여러분들과 저가 됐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파이팅입니다.